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티아라 대중화권 순회 콘서트입니다. 한류 걸그룹 티아라가 대중화권 순회 콘서트 T-ARA Great China Tour Concert를 성황리에 마치고 입국했다는 소식입니다. 티아라의 대중화권 순회 콘서트는 지난해 6월 중국 난징을 시작으로 7월 베이징, 10월 허페이, 12월 광저우, 지난 17일 마지막 장소인 상해에서 8천여 명의 팬들을 만나며 화려한 막을 내렸는데요. 이번 순회 콘서트에서 티아라는 수많은 히트곡 메들리뿐 아니라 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무대를 꾸미며 특별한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티아라는 한국인 최초로 허페이에서 콘서트를 개최해 중국 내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한편 티아라는 지난 2014년 리메이크곡 작은 사과를 통해 중국에 데뷔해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는데요. 이후 중국에서 발매하는 앨범마다 인기를 끌며 중국 대세 한류 걸그룹으로 자리매김했네요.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